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입니다. 이천십이 년시 이천십이 년 구월 휘발유 오토 은색의 십사만 사천육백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 가격은 육백삼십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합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채널, 스마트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자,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질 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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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보험사고요. 자, 키로수는 십사만 사천육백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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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일구구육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